할렐루야. 오늘은 히브리 알파벳 세 번째 강의 시작하도록 어, 하겠습니다. 세 번째 어, 히브리 알파벳은 김멜이 되겠습니다. 김멜. 첫 번째가 알레프, 아, 그림 문자는 황소머리. 두 번째 베이트, 여기서는 텐트 모양입니다. 하우스 혹은 템플, 성전을 가리키죠. 가리키죠. 그 패밀리라고 하는 의미도 있고, 그리고 영어의 전치사 in에 해당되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김멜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그림 문자를 보세요. 그림 문자는 낙타 모양인데, 자, 이런 모양도 있고 좀 다르게 이렇게 이런 모양도 있고 좀 모양이 조금 다르긴 합니다. 자, 그것은 이제 시대마다 어, 조금 문자가 이렇게 변화가 됐죠. 어떤 곳에서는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어요. 어, 자, 염두에 두시면서 이제 현대 히브리어 알파벳을 한번 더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이 알레프 첫 글자죠. 알레프 숫자는 일입니다. 꼭 기억을 해주세요. 숫자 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베이트. 베이트는 숫자 값이 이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김멜, 김멜 숫자 값이 삼이죠. 일, 이, 삼. 그러니까 알레프는 하나님이세요. <clears throat> 하나님이 이제 베이트, 아들을 보내죠. 베이트 아들이 이제 김멜, 성령을 보내게 됩니다. 김멜. 성령을 보내게 되면 다음 글자가 달렛이거든요. 이 달렛은 어, 문입니다. 문. 그래서 성령을 보낼 때 우리가 문을 열고 그 성령을 이렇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아, 그 다음 문자가 이제 해. 해는 어, 역시 성령의 의미도 같이 있고, 그다음에 이미지는 사람이 성령을 받고 기뻐서 즐거워하는 그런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문을 열고 성령을 받을 때 그 성령의 충만함, 기쁨이 우리에게 있게 되는 거죠. 이런 성령의 충만함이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십자가를 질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것은 무엇이죠? 이런 일련의 스토리들을 생각하시면서 문자를 기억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여기에 김멜의 모습이 나와 있는데요. 자, 아까 모습하고는 좀 다르죠. 아까 모습은 이런 모습이었잖아요. 그죠? 자, 이거 지금 이제 이런 모습을 다, 이것은 이제 아, 낙타의 머리 모양을 상징한다고도 하고 낙타의 혹을 상징한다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 낙타 모양을 통해서, 이 낙타 그림을 통해서 이제 그림 문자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이 그림 문자를 통해서 현대 히브리어 알파벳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자, 이 김멜은 원래 아, 낙타라는 단어에서 왔죠. 그 낙타라고 하는 단어가 바로 김멜입니다. 김멜. 이게 보시는 것처럼 김멜이죠. 김멜이라는 단어는 어디서? 낙타라는 단어는 옆에 보시면 낙타라는 단어가 이게 가말이라고 되어 있죠. 가말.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있습니다. 가말. 이, 어, 가말은 낙타라는 뜻인데요. 바로 카멜, 영어의 카멜 비슷하죠. 카멜. 그 카멜은 히브리어 가말에서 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김멜의 뜻은 여행하는 것이죠. 다른 곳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할 때, 아주 극한의 사막을 통과할 때, 또 이런 그런 통과하면서 그 통과하는 자체가 바로 하나의 보상으로 주어지는 거죠. 위험을 감수하면서 지나는. 그래서 어, 김멜이라는 단어에는 보상이라는 단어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고, 이동하다, 운송수단 이런 의미도 함께 들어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림을 잘 보시면서 어, 이미지도 같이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낙타, 낙타의 목 혹은 혹, 또 보답, 운송수단 이런 것을 동시에 의미하고 있습니다. 운반, 그리고 어, 십자가의 징벌은 나에게 보상이 되어지는 거죠. 이렇게 극한의 사막을 지나가면서 하나님께서 보상해 준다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 김멜의 게마트리아 숫자 값은 삼이 되어 있어요. 삼은 삼일체를 말하죠. 그리고 완전수, 하나님의 수를 얘기할 때 삼을 우리가 많이 쓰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창세기 십이 장 십육 절 말씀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함으로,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의 실수로 인해 가지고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여기서 끝이 날 엄청난 위기에 처하게 된 거죠. 어, 아브라함을 통해서 사라, 그죠? 사라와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씨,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이루어 가야 되는데, 이 아브라함이 자기가 살려고 이렇게 전략을 세우다 보니까 이 아내 사래를 그냥 자기 동생이라고 어, 이야기를 해버리니까 <clears throat> 이 바로가 그냥 데리고 가버렸습니다. 사모가 얼마나 얼뻰는지 소문이, 동네 소문이 다 나가지고 바로의 귀에까지 들리게 되죠. 그래서 바로가 그냥 데리고 가버렸습니다.
아, 정말로 위험한 그런 위험한 절대절명의 위험한 어, 위기에 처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극적으로 어, 사라를 구해내죠. 자, 그 때문에 이제 이 바로가 어, 뭘 주는 거죠. 이게 막 그래서 양도 주고 소도 주고 노비도 주고 암수 나귀 이 막 낙타 이걸 막 주는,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자기 어, 사라를 이제 데리고 가는 거죠. 예. 이때 이제 낙타 사용된 낙타가 바로 뭐냐면 가말이라고 하는 단어죠. 가말, 가말. 밑에 있는 글씨가 어, 모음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건 다음에 기억, 배우기로 하고요. 창세기 십이 장 십육 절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하다. 그리고 아브람과 아브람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 낙타. 자, 이거 설명드렸죠. 자, 낙타의 여기가 바로 가말이라는 단어가 여기에 등장을 합니다. 민수기에도 보면 가말리엘이라고 되어 있죠. 가말은 어, 보상이라는 의미가 있다고 했으니까요. 엘은 하나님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상이라는 의미가 있죠. 이름 속에. 이제 창세기 이십일 장에 보면 아이가 자라다, 자라다 하는 말이 가달입니다. 가달. 이게 가달은 아이가 자라서 문 밖으로 나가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 젖을 떼고, 젖을 뗐으니까 이제 자라니까 젖을 떼면 당연히 성장을 하겠죠. 젖을 떼다는 단어가 바로 뭐냐면 가말이에요. 가말은 아까 낙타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여기 또 젖을 떼다라고 할 때 가말을 사용했습니다. 여기서 모음이 살짝 다르죠. 모음이 조금 다른데, 자, 이게서의 의미는 뭐냐면 이제 젖을 떼고, 왜? 성장했기 때문에 젖을 떼는 이란 단어로 약간 살짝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가말이라고 하는 것은 낙타라는 기본적인 의미가 있고, 노동 혹은 짐을 지고 가다, 혹은 원숙, 성숙하다 하는 뜻이 있습니다. 가말리엘, 이건 하나님이 보상하시다, 이런 기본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게 됩니다. <coughs> 이 김멜이죠. 김멜은 이제 발의 기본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 지팡이의 의미도 가지고 있어요. 자, 집에서 걸어 나가는 모습이죠. 왜? 성장했으니까, 자랐으니까. 그리고 보상하다, 지불하다는 의미도 있고요. 가말. <clears throat> 자, 이 가말은 이제 어, 숫자가, 그죠? 어, 숫자 값이 가, 어, 게마트리아라고 하는 것이 삼입니다. 삼은 하나님의 숫자죠. 그러니까 성령, 그다음에 어, 들어올리다, 그 다음에 발, 걷다, 레겔, 그 다음에 성숙한 부활의 수, 완전함, 낙타, 순례자, 노동, 짐을 싣다, 보다, 보다, 젖을 떼다, 옮기다, 해방하다. 굉장히 많은 단어의 의미가 있으니까 이것은 그때그때 이제 문맥에 맞게 에, 잘 살펴보시고 그 중에 하나 좋은 것을 이제 선택하시면 됩니다. 문맥이 전혀 안 맞는 어, 뜻을 고르면 좀 이상해지겠죠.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것을 아마스라고 하는데, 이 아마스는 짐을 지다, 짐을 싣고 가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곧 주, 곧 우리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짐을 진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모든 죄짐을 지고 가는 그 짐을 말하겠죠. 아마스의 고대 히브리어 문자, 고대 히브리어 문자는 이런 그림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 이것이 아, 아인이라고 하는 거다. 아인, 눈, 보다 이런 뜻이야. 눈, 보다, 지켜보다. 그 다음에 멤, 멤은 이제 피라는 의미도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게는 혼돈이라는 뜻도 있어요. 혼돈. 그리고 이거는 사메크라고 하는 것은 가시, 뭐 지지하다, 무슨 이게 지탱해 주는 거였죠. 그 다음에 가시관, 이런 의미도 같이 가지고 있죠. 그러면 이 아마스는 무거운 가시 같은 혼돈의 짐이겠죠. 결국은 죄짐을 지고 가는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다. 요한복음 <clears throat> 어, 요한복음, 요한복음, 아, 히브리서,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 우리의 연약함을 채울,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을 다 경험하셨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모든 일에 우리와 같이 한결같이 시험을 받을 수 있는데 죄는 없으시다라고 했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내 마음이 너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 자, 여기서 무거운 짐은 테라흐라고 씁니다. 토라흐, 토라흐. 토라흐는 어, 짐, 고역, 문제거리를 말하지만은 위에서 말한 그 짐은 사마흐는 우리의 죄짐을 지고 가는 그런 문제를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약간 같은 짐이긴 하지만 의미가 조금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지 이런 형식적인 거 이런 것을 원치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주님께 온전히 헌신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되기를 있기를 바라봅니다. 또 이렇게 해석이 가능합니다. 요 짐이라고 한 것은 어떤 짐이냐면 우리가 말씀을 이해하지 못할 때 그것이 무거운 짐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 마찬가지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렇죠. 그것을 말한 그 짐이라는 것이 어, 어, 죄짐을 말하는 것이고, 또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해서 겪는 그 어려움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경우도 쓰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 나왔네요. 시, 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그렇죠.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러니까 왜 그러면 예수님의 무게는, 예수님의 멍에는 쉬울까요? 왜, 왜, 왜냐하면 예수님이 지고 가시는 거예요. 앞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의 짐을 실제로 멍에를 끌고 가시고 우리는 그 옆에서 그냥 기다리는 거죠. 옆에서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우리는 좋은 팔로우만 되면은 되는 것이죠. 아무 문제가 없어요. 우리가 짐을 지려고 하니까 문제가 되는 것이죠. 짐은 예수님께서 다 지고 가시니까 그냥 잘 따라오시면 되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는 자 해결됩니다. 어, 이게 이제 단어들이 있는데 이것은 시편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알파벳 순서로 되어 있죠. 이제 세 번째 단어이 되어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번은 다 이제 김멜로 시작하는 단어가 있죠. 이것도 이제 우리가 이거를 아직 지-, 제대로 안 봤기 때문에 읽기 어려우니까요. 이것은 자, 이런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만 보시고, 어, 다음 기회에 우리가 제대로 공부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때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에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이거 쉽지 않죠? 아, 자기 가지고 있는 것을 팔아서 가난하게 준다는 것이 이게 쉽, 쉽지 않은 것이 아니라 불가능하죠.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게 누가 이러겠습니까? 그 뭐 거의 불가능한 것을, 어, 요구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자, 다시 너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쉽다. 그럼 뭐 부자는 지옥 가라는 얘기입니까? 부자는 천국 가기 틀렸, 틀렸다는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건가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람으로서는 못하지만 다음 이 구절을 쭉 읽어보시면 하나님은 할 수 있다고 그랬죠. 예, 이것은 구원에 관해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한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걱정할 거 없습니다. 내가 구원을 받냐 안 받냐. 우리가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믿음 안에 있으면은 우리의 절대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그 믿음 안에 있을 때, 예수 안에 있기만 하면 예수님께 절대로 보장해 주시고, 여러분들 예수님의 손 안에 있을 때 어느 누구도 뺏어가지 못한다고 그랬죠. 문제는 예수님 밖으로 나가니까, 손 밖으로 나가니까 문제가 된 거죠. 그래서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 아니고 예수님 안에 있을 때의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지만 여러분들이 다시 예수를 떠나게 되면은 그 구원은 언제든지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할 것. 어, 낙타라고 하는 것은 누구냐면 바로, 어, 완전한 자, 이런 의미로 낙타가 쓰이기도 합니다. 하늘에 있는 보좌, 보호배. 누구, 그것이 뭐냐면 하늘에 있는 보화, 보화는 뭐겠어요? 바로 하나님 말씀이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우리가 공부하고 잘 간직하면서 끝까지 우리가 주님 앞에 갈 때까지 말씀에 붙들려 있어야만이 우리가 구원을 잃지 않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부자라는 말도 있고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나오죠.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자기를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자기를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는 이들이 누구냐? 바로 부자예요. 이들은 어떻게 돼요? 절대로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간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갑니까? 우리를 완전히 내려놓을 때, 그죠? 나 자신을 부인할 때, 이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겸손하게 내 소유를 다 팔아. 이것은 이제 우리가 어, 그냥 문자적으로만 이해한다면 어, 이건 뭐 거의 불가능하겠죠. 그죠? 자, 무거운 짐을 묶고 있고 사람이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지 하지 않는다. 누가? 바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죠. 이 사람들은 이제 절대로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짐을 대신 지는 자, 이것을 이제 낙타로 이해를 했고요. 낙타, 자, 김멜은 삼이죠. 완전한 아버지, 아들, 성령 삼 일 후에 부활하는 것을 의미하고도, 자, 이 삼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많이 씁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삼이라는 숫자가 너무너무 많이 쓰는데요. 예수님이 세 번의 시험을, 시험을 받으셨어요. 자, 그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여기서 삼 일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사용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삼이라는 숫자가 여기다 보면 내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 있고, 이 삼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 어떤 회복하는 기간, 이런 의미도 많이 쓰입니다. 요나가 삼 일 동안 심려했죠. 삼 일 삼 날을. 이게 어, 다 하나님과 관계된 숫자가 됩니다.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는 거죠. 그리고 제삼 일에 완전해진다 그러죠. 삼이라는 숫자는 항상 구원과 연관이 있다는 것을 보게 <coughs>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김멜이 이제 떠나갈 시간이 됐죠. 김멜 다음에 글자가 달렛, 문입니다. 그러니까 달렛이 기멜에게 문을 열어줘야 됩니다. 문을 열지 않으면 뭐가 오냐면 심판이 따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이 오실 때 항상 문을 열고 웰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칠 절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아, 그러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오히려 좋다는 것이야. 떠나가는 것이 왜, 왜 그런가 하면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 보호해주고 은혜를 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아, 정말 좋은 단어죠. 보혜사, 성령이죠. 너희에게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너희를 그들에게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자, 그제 성령이 오셔서 이제 하시는 사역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죄에 대해서 성령이 하시고 의에 대해서 그리고 심판에 대해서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어, 뭐야 보혜사 성령께서 하시는데 세상을 책망하시는데 죄에 대해서 우리가 책망하시는 것은 뭐냐? 바로 그들이 나를 믿지 않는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지 않는 걸로 인해서 우리가 심판을 받게 되는, 그 믿지 않는 것이 바로 죄가 되는 거예요. 또 의에 대하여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한다. 이제 아버지께서 이제, 아, 아, 어, 이제, 어, 예수님께서 예, 아버지께 돌아가시잖아요. 돌아가시는 사이에 우리는 그동안에 이제 예수님을 못 보잖아요. 자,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믿음으로 이제 다시 오실 그 재림에 대한 믿음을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심판에 대하여 하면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다. 이 세상 임금이라고 해서 이제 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는 모든 악의 권세들이죠. 그 악의 권세들이 이미 다 심판을 받았어요. 그래서 신학, 아, 시, 신학적으로 이제 이미 우리, 우리는 완전한 아, 구원을 얻었지만 아직은 완전하지 않, 않죠. 그래서 already라는 단어를 쓰고 not yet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신학교에서 주로 쓰, 쓰기도 하죠. 그죠? 자, already not yet. 이미 우리는 승리했지만 아직은 완전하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게 보라고 하는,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보. 이 보라고 하는 것은 들어오다 뜻이죠. 그 다음에 아, 이츠하르. 이츠하르는 이제 어, 이집트를 떠, 떠나는 겁니다. 이츠하르. 그러니까 우리가 출입한다라고 말을 할 때 이츠하르 보 이렇게를 하는데, 그래서 이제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거예요. 이것이 뭐냐면 성전으로 들어가서, 그죠? 보 성전 들어갑니다. 왜 들어갈까요? 그리고 어, 예루살렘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전에 들어가면 이제 지성소로, 그 다음에 지성소가 있는데 지성소로 들어가죠. 그래서 하나님의 어, 말씀을 받고 또 증인의 삶. 그래서 지성소 들어가면 오른쪽에 떡상이 있습니다. 그 떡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죠. 예수님 말씀을 받고 왼쪽에는 이제 어, 촛불이 있어요. 그게 예수, 어, 빛을 상징하는 거죠. 우리는 세상의 빛으로서 살아야 된다는 것을 거기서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성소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어, 지성소에서, 아, 성소에서 지성소 들어가야죠. 그 지성소로 들어가기 전에 이제 그 감춰진 만나를 그래서 먹게 되는 겁니다. 그 아직 저 말씀을 받고 또 빛을 받고 지성소 들어가서 지성소에서 이제 감춰진 만나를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밖으로 또 나와야 되겠죠. 안에 들어갔으면 이제 나와야 됩니다. 왜 나와요? 증인이 되기 위해서, 복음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다시 나왔다가 다시 들어갑니다. 성전으로 가서 다시 또 말씀을 먹고 나오고 다시 나오고. 그래서 이것이 이제 계속 로테이션이에요. 이것을 출입이라고 하는 겁니다. 출입.
Go out. 자, 이것은 출입한다는 뜻이에요. 어, 민수기 이십칠 장 십칠 절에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이 출입이라는 단어가 바로 볼, 아쉐르 이렇게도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볼, 그 다음에 이착 이렇게도 합니다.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라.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말씀을 먹고 그리고 또 성도들을 가르치고 해서 성도들이 이렇게 그죠? 영적 굶주림에 빠지지 않도록 잘 이렇게 먹이고 그죠? 입히고 안내하고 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어, 목회자들의 역할이 아니겠어요? 제레미야에서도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 여기서 한 의로운 가지는 바로 예수님을 오실 메시아를 가리키는 거죠. 그가 왕이 되고 지혜롭게 다스리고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다. 그러니까 어, 다윗의 혈통을 따라서 예수님 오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이제 곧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탈출해야 됩니다. 이 초라한 집으로부터 탈출을 하고 율법으로부터 탈출하고 이스라엘로부터 탈출하고 애굽으로 탈출해서 어디로 가야 됩니까? 이제 광야의 텐트에서 살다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서 새로운 집을 짓고 정착하게 되는 것이죠. 이제 모세 오경의 마지막 단어를 이제 살펴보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단어, 창세기의 마지막 단어가 이집트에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집트. 그리고 출애굽기의 마지막 단어가 그들의 여행이라고 하는 거죠. 예, 베미츠라임, 베미츠라임, 이집트에서. 그 다음에 마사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시내산이라는 단어가 레위기에서 등장하게 되고, 그 다음에 민수기에서는 여리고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제 신명기에서는 이스라엘이죠. 그러니까 이제 어, 이런 옛날 초라한 그 집에서 이제 다 탈출을 하고 어디로 가냐? 약속의 땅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것이 전체 에, 어, 모세 오경의 줄거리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나라 이집트를 떠나고 광야 훈련을 마치고 시내산에서 말씀을 받고 그리고 여리고를 정복하고 천국으로 입성하는 모습을 이 모세 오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준다는데 의미가 있죠. 에, 자, 이제 어, 이것으로서 말씀을 오늘 어, 마지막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였다. 자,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런 거예요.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그 말씀을 의지하고 가는 것, 이거 자체가 바로 믿음.